이
이
분야에서 생깁니다. 이소의 학교라고 합니다. 요소는 훗날
계속 도로라고 썼던 것 같습니다. 중간에 도로라고 하고.
신라사 대계는 학문적 성과를 결집하는데 그 가치, 에, 가치는 것이 아니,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민족 문화의 원류를 탐구하는 것입니다. 이번 특별 강좌가 신라에 대한 새로운 인식이 되고 우리 문화의 원류를 바탕으로 해서 보다 나은 미래의 청사진을 그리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하면서 인사를 대신하겠습니다.
삼국 통일전쟁에 관한 음, 내용입니다. 당제국의 등장과 함께 이 당제국이 다시 동아시아 지역으로 팽창해 나가게 되십니다. 이에 이 삼국 간의 갈등의 물결과 당제국이라는 새로운 그 힘의 중심축의 등장과 함께 일어나는 국제정세의 변동이 맞물리면서 보다 큰 소용돌이를 일으키면서 이 정세를 진전시켜 나갑니다. 이것이 삼국 통일전쟁입니다. 이게 이제 육백사십오 년에 당나라가 고구려에 대한 침공입니다. 당군이 남진해 올 때 고구려의 방어력이 여기에 집중되는 남쪽이 아무래도 허, 허해지겠죠. 이 허해진 남쪽을 신라군 삼만이 임진강을 넘어서 진격해 올라옵니다. 근데 신라군 삼만이 임진강을 넘어서 고구려의 남부를 공격해 들어갈 때 백제군이 뭔가 하면 동으로 신라를 칩니다. 이러니까 신라군이 진격을 중단하고 급히 태, 퇴군해서 백제군의 공격에 방어하는 데 치중하게 되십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 고구려와 당 사이의 전쟁의 그 불똥이 한반도 내에 신라와 백제까지 퍼져나와서 삼국 전체가 전쟁에 휘말려드는 그런 형세를 보이게 되십니다. 뭐 여기까지 해서 삼국 통일전쟁사에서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겠습니다. 신라 지배층이 기민하게 국제정세에 대한 대응, 그리고 헌신적인 그 용기와 결단력, 이런 것들이 통일을 주도해 나가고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갔던 중요한 요인이다. 이런 것들을 지금 어, 몇 가지 적어봤습니다.
덕업일신 망라사방의 의미에서 덕업일신의 신, 망라사방의 라를 따서 신라라고 이름을 정하십시오 하니까 왕이 따랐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 지증왕 때 신라라고 하는 국호가 그러면 처음 정해졌느냐? 그건 아니에요. 이 뜻, 덕업일신과 망라사방이라고 하는 그 좋은 한자의 뜻을 갖다 붙인 것이죠. 그죠? 한자의 의미를 갖다 붙인 게 지증왕 때 일어났다는 것이지, 신라라는 국호가 처음 사용된 게 이때가 아니죠. 설화, 사로, 사라, 신라, 사로에 각각 보이는 이러한 경주 지역의 지명 또는 신라라고 하는 이 국호는 사실은 모두가 다 같은 지명을 차자 표기, 한자를 빌어서 표기한 여러 사용예에 불과하다. 실체는 하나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합하면 이렇게 사로국이 작은 나라였다가 주변에 있는 소국들을 차례차례 정복해서 이 진안에 있던 지역들을 종합, 통합해서 신라 왕국으로 커지는 과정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무덤 통계적으로 제일 많은 게 이 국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일반 산사 가면 다 보면 딱 재보시면요. 거의 일 대 이 대 상이에요. 그게 인간이 보는 가장 그 뭡니까? 편한 상입니다. 그 다음 제가 이제 전기 박사 딱 그런 이제 이렇게 양쪽으로 이 전기를 흘려가지고 요 입구를 찬다 이겁니다. 요 성도방에 입구가 여기 이쪽에 남쪽, 요쪽이 남쪽인데 남쪽으로 이래 옛날 발굴했는 조사가 있잖아요. 근데 탐사를 해보면 이 방향이 나오더라. 전기 탐사. 이 방향 전기 나오잖아요. 나오더라 이게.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있는 게 대해서 민양력도 재고 다 재보는 겁니다. 중국에 그나마 어 제가 이런 그 태종무랑 이거하고 옆에 있던 국묘하고 지금 뭡니까 저 최종 입장권 양쪽으로 그런 거는 중국이 어디 가도 없거든요. 중국 사람 고고학자만 자랑할 수 있는 게.